여러분, 그거 아세요? 여기도, 저기도, 또 여기도. 지금 LA 시위 현장에서 구글의 웨이모가 시위대의 타깃이 되고 있다는 사실. 도대체 왜 어쩌다 웨이모는 시위대의 분노의 대상이 된 걸까요? 웨이모는 구글의 자회사로 자율주행차 기술에서 가장 앞서 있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차량에는 운전자가 없고 에이아이가 스스로 교통 상황을 판단해 운행합니다. 편리하고 미래지향적인 기술이죠. 하지만 이 기술, 모든 이에게 반가운 건 아니었습니다. LA 시위에서 웨이모가 집중적으로 표적이 된 주요 이유는 총 네 가지로 뽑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움직이는 감시 카메라. 웨이모 차량은 삼백육십 도 카메라와 라이다, 그리고 레이더 센서를 갖추고 있어 촬영된 영상이 엘에이피디와 같은 수사기관에 활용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실제로 시위에서는 감시의 상징으로 인식되어 반발을 샀는데요. 두 번째 이유는 이민자와 블루칼라 일자리 위협으로 인식. 자율주행 기술이 이민자들이 주로 종사하던 운전업을 대체할 것이라는 불안감이 시위대의 감정을 자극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기술, 기업 권력에 대한 반감. 구글의 모기업인 알파벳의 자회사로 대규모 카메라 장비와 함께 테크 권력으로 인식되는데요. 그리고 거대 아이티가 트럼프 행정부 등 권력과 결탁했다는 인식의 상징으로 웨이모가 부각되고 있는데요. 또한 실리콘밸리의 표면적인 중립성이나 이익에 대한 불만이 시위로 표출된 것이란 분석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격이 쉬운 무인 차량. 사람이 타고 있지 않아 비교적 안전하게 방화나 파손이 가능하고 리튬이온 배터리로 구성된 이브이의 특성상 한번 불붙으면 재점화, 독성가스 발생 등 드라마틱한 시각 효과가 크다는 점도 시위대의 행동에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웨이모는 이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일단 웨이모는 시내 서비스 잠정 중단을 발표했고요. 엘에이피디와 협력하며 관련 지역에서 차량 철수를 결정했습니다. 이 사건은 기술 진보와 사회 갈등이 충돌하는 지점을 보여주는데요. 여러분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다양한 의견 남겨주세요.